당신에게 행복이란 어떤 모습인가요? 10년 후 이상적인 삶의 모습을 떠올려보세요. 눈을 감았다 떴을 때 10년 후에 당신은 어디에 있을까요? 주변 모습은 어떨지, 당신 옆에는 누가 누워있을지 생각해보세요. 창밖에 보이는 풍경이나 들려오는 소리를 상상해보아도 좋습니다. 이렇게 미래의 행복을 떠올려보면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이 행복한 하루를 점에서 선으로 연결해보면 동떨어졌던 하루가 한 달이 되고 1년이 됩니다. 더 이상 하나의 행복한 장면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 자체가 되어버리는 거죠. 이쯤 되면 몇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지금 상상한 행복한 날이 지속될지, 이상적인 행복을 이루려면 얼마나 많이 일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행복을 실현할 수 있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행복의 5가지 공식, PERMA 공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1. Positive emotion, 긍정적 감정. 행복의 5대 요소 중 첫 번째는 바로 positive emotion, 즉 긍정적 감정입니다. 그냥 듣기에는 아주 추상적인 것 같은데요. 풀어서 이야기하면 분명한 행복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 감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컨대 긴 하루를 지낸 후 숙면하거나 따뜻한 물에 목욕하거나 굳은 몸을 풀어주는 안마를 받을 때의 만족감, 아이들이 진흙 속을 뒹굴며 하하호호 소꿉놀이하는 모습을 보는 것 등이 모두 행복이라고 할 수 있죠. 긍정적 감정을 연구한 바버라 프레드릭스는 긍정적인 감정을 10가지로 분류했는데요. 바로 사랑, 즐거움, 감사, 안정, 흥미, 소망, 자부심, 재미, 감화, 경외입니다. 당신은 언제 이러한 감정을 느끼나요? 아침 일찍 일어나 맞는 상쾌한 공기, 따뜻한 커피와 빵, 아늑한 이불 속, 당신에게 긍정적 감정을 느끼게 하는 요소를 꾸준히 즐겨보세요. 그러면 아주 견고한 긍정적 감정의 기반을 쌓을 수 있을 것입니다. 2. Engagement, 몰입. 당신은 일에 몰두했거나 책 속에 파묻혔을 때 시간관념을 잊어본 적이 있나요? 사실 몰입은 행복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몰입의 시간을 플로우라고 하는데요. 플로우란 극도의 집중력이 발휘될 때 그 속에 빠져들면서 효율과 창의력이 상승하는 것을 말합니다. 동시에 시간도 배고픔도 그 자체와 무관한 심신의 모든 시그널도 잊게 되죠. 한 연구에 따르면 일상생활에서 반복적이고 규칙적으로 플로우 상태에 진입한다면 행복 지수는 물론 생활의 품격까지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플로우 상태로 쉽게 진입할 수 있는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하는 일을 좋아해야 한다. 2. 어느 정도의 능력을 갖추고 주도적으로 해야 한다. 3. 도전 정신이 필요하다. 단, 난도가 능력의 10%를 넘어서는 안 된다. 4. 단계적으로 피드백과 보상이 따라야 한다. 5. 명확한 목표가 있고 대략적인 단계를 알아야 한다. 행복을 지속해서 느끼고 싶다면 이와 같은 플로우를 당신의 삶 속에서 발견해보세요. 춤이나 운동, 독서 또는 창조적 활동, 취미 등을 하면서 스스로 몰입할 시간을 가지면 당신의 행복지수 또한 점차 높아질 것입니다. 3. Relationship, 관계. 당신의 관계는 현재 어떤 상태인가요? 친밀하고 유의미한 관계는 한 사람의 행복 그리고 심리 건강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단지 가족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낯선 사람과의 짧은 만남, 동년배 혹은 동료들과의 사생활도 관계에 포함됩니다. 이 관계는 긍정적인 정서와 지지의 근원이 되기도 하고 건강한 사회생활을 가능하게 만드는 요소이기도 하죠. 관계가 행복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은 연구로도 증명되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관계를 조사하기 위해 추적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이 추적 연구란 하버드의 영재 학생 268명을 추적한 다음 2년에 한 번씩 조사하는 연구를 말하는데요. 이 학생들이 모두 노인이 된 지금까지 추적한 결과 인생의 즐거움에 영향을 미치는 최대 요인은 돈도 권력도 명예도 아닌 깊고 친밀한 관계를 형성한 상대가 있는지였다고 합니다. 특히 이 연구의 연구주임이던 조지 베일런트는 직접 관계의 친밀도는 생활 만족도에 가장 큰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즉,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관계에 정성을 쏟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 당신의 관계를 돌아보고 깊고 친밀한 관계라고 부를 만한 상대가 있는지 생각해보세요. 4. Meaning, 의미. 행복의 5대 요소 중 네 번째는 바로 의미, meaning인데요. 여기서 의미란 존재의 의미를 말합니다. 즉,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의미를 찾아보고 당신만의 의미 있는 삶을 찾는 것이 중요하죠. 당신에게 의미 있는 삶이란 어떤 것인가요? 여기에 정답이나 오답은 없습니다. 사람마다 의미를 찾는 과정이 다르고 얻는 답안 또한 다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계속 찾을 것인가입니다. 긍정심리학자의 정의에 따르면 진정한 행복의 근원은 의미 있는 생활이지 쾌락과 물질적 부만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을 이루기 위해서는 당신의 의미를 찾고 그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돈이나 일, 가족이 될 수도 있고 그 외에 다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진정한 당신의 자아가 실현되고 진정한 자신의 모습으로 살아간다고 느끼십니까? 당신의 삶에서 절대적인 의미가 무엇일지 계속 찾아보세요. 5. Accomplishment, 성취감. 삶에 명확한 목표가 있고 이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목표를 이루는 것은 자신감과 자기 효능감을 형성하는 데 유익하게 작용하죠. 성취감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예컨대 당신이 적극적으로 목표를 세우고 이뤄낸 부모라면 아이들이 보고 배울 수 있으니까요. 이것이 바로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교육이기도 합니다. 설정한 목표를 모두 이루지 않아도 좋습니다. 목표를 세우고 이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기울인 노력도 목표를 이루는 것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잘하고 잘해낼 수 있는 일이 있나요? 목표를 세우고 여러 개의 관문을 설정하고 하나하나 이겨나가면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뤄낸다면 이는 분명 아주 훌륭한 성취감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긍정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은 수많은 긍정심리학자와 다년간의 연구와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그가 전 세계를 돌며 얻은 빅데이터의 결론은 한 사람이 행복한 미래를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5대 요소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5대 요소가 바로 PERMA입니다. P는 긍정적 감정, E는 대상에 대한 몰입, R은 좋은 관계, M은 생명 존중의 의미, A는 성취감을 뜻하죠. 이 PERMA 공식은 수많은 테스트를 거쳐 실제로 활용되었고 그 결과 정말 많은 사람이 더욱 즐겁고 행복해졌다고 합니다. 한 가지 강조할 점은 PERMA의 각 요소가 반드시 20%씩 차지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성취감이 작은 경우에는 관계가 당신의 행복을 보충해줄 수도 있겠죠.
좌절을 겪는 나날도 있겠지만 의미 있는 삶을 위해 정신을 차리고 자신을 돌보는 방법을 터득해 즐거운 인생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의 생활을 계획하고 행복한 나날을 누릴 때도 PERMA라는 요소를 두루 살펴보세요. 긍정심리학자들은 행복을 연구할 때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춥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하는 행복한 인생이죠. 그리고 수많은 통계와 분석을 통해 학자들은 행복의 5대 요소인 PERMA를 찾아냈습니다. 긍정적 감정, 관계, 몰입, 의미 있는 삶, 성취감. 실생활에서 행복의 5대 요소를 찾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오래오래 행복한 삶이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